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tote bag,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쉿, 비밀이야.
시작하기에 앞서 이 숫자가 정말 바뀌기를 바랬는데요. 아직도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한 9분의 실종자와 그 가족들, 그리고 억울하게 희생하신 294명의 희생자들을 기억하며, 그리고 끝까지 수색 구조하여서 마지막 한 명까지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원하며 함께 묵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오늘 기자회견문을 전명선 위원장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오늘은 세월호 참사 후 196일째 4월 16일입니다. 하루하루 추워져 바다를 쳐다보면 마음이 더욱 괴로워지는데 아직도 9명의 실종자가 진도 바다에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든 가족들이 그리고 국민들이 원래 있었던 자리에서 자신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날이 왔으면 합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들에게 매우 특별히 아픈 날입니다. 오늘 오전 2학년 5반 태봉군의 아버지 임병선님께서 아들 태봉군과 함께 서호 추모공원에 안치되셨습니다. 참사 이후 극심한 슬픔과 고통을 주체하지 못하셨던 임병선님은 7월 말 담도암 판정을 받으신 후 항암 치료 등을 받았으나 의료진의 예상과 달리 급격히 악화되어 결국 일어나지 못하셨습니다. 지금은 함께 계실 임병선님과 태봉군의 명복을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그리고 남은 우리 가족들이 반드시 그 한을 풀어드릴 것을 다짐합니다.
실종자 수색 관련하여 정부와 정치권이 이미 약속한 바와 같이 실종자 가족들의 의견이 최우선적으로 존중되어야 함을 밝힙니다. 정부는 이미 수차례에 걸쳐 최후 1인의 실종자를 찾을 때까지 수색 등을 중단하지 않을 것임을 천명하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의도된 것이건 아니건 간에 인양계획을 수립하고 있음을 언론에 흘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부가 책임지고 스스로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모든 실종자를 찾기 위한 수색, 인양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어떤 조직, 계획, 일정, 근거를 가지고 진행할 것인지 명확하게 밝히고 가족들과 국민들에게 충분히 설명할 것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최근 세월호 참사에 관한 검찰의 수사 결과 발표와 감사원의 감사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부실함으로 인해 많은 국민이 느끼듯이 세월호 참사 관련 의혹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으로 독립되고 진상규명에 강한 의지가 있는 주체가 진상을 규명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은 이번 달 말까지 특별법에 관한 협상을 마무리 짓겠다고 합니다. 기존 여야 합의를 틀을 후퇴시키거나 위원장 선출, 상임위원회 업무 배분, 피해자의 의사결정 방식 등에 대한 민주주의 원칙을 훼손시킬 수 있는 부당한 논의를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양당 모두 세월호 참사에 관한 진상규명을 원하고 꺼릴 것이 없다면 정치적으로 독립적이며 진상규명에 대한 강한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고 독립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특별법을 제정하고 특권 후보군 추천에 가족 참여를 확실하게 보장하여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님은 지난 5월 저희 가족들과 만나 가족들의 여한이 남지 않은 철저한 진상규명을 약속하셨습니다. 또 언제든지 저희 가족들을 만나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이 약속을 믿고 청운동에서 두 달이 넘게 노숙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대통령님이 국회 시정연설을 위해 방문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드디어 저희 가족들이 대통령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대통령님을 만나 성역 없는 진상규명과 남은 실종자들에 대한 철저한 수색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유가족이자 대통령님이 언제든지 만나주시겠다고 약속했던 저희들을 외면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2014년 10월 28일 세월호 참사 희생자 실종자 생존자 가족대책위원회.
정치적 계산만 하는 특별법 필요 없다. 국민을 위한 특별법 제정하라! 가족 참여만이 정답이다. 유가족 참여 보장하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정치적 계산만 하는 특별법 필요 없다. 국민을 위한 특별법 제정하라! 가족 참여만이 정답이다. 유가족 참여 보장하라!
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토트백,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비밀이야.